반갑습니다. 데이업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아이엠비디엑스 주주님들, 이 아이엠비디엑스 같은 경우 제가 저번 시간에 이 캔서 디텍트에 대한 기대가 우리가 지속적으로 보셔야 된다. 최근에 이 빅파마 기업 이 아스트라제네카하고도 이 협업 논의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기에 대한 기대감 큰 폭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. 금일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주면서 이 아이엠비디엑스가 더 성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앞으로 우리가 어떤 흐름을 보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도록 할게요. 이 캔서 디텍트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리고, 현재 이 아이엠비디엑스가 암 확대와 그리고 비용 구조를 개선을 하고 실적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기대가 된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딱 이슈가 이렇게 뜨면서 굉장히 좋은 움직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. 이 아이엠비디엑스가 100조 원 규모의 이 암 조기 진단 시장에서 침투를 시작했고, 이 캔서 디텍트가 타 경쟁사 대비해서 정확도와 그리고 이 편리성, 비용 등에서 어느 정도 좀 유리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현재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현재 이 기술력 자체가 굉장히 크게 기대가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고, 현재 이 캔서 파인드와 이 캔서 디텍트 같은 경우 100조 원 규모의 이 액체 생검 기반 암 조기 진단 시장에 있어서 침투를 시작하고 좋은 움직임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. 근데 제가 이 부분도 왜 우리가 집중해서 보셔야 되냐면, 이 아이엠비디엑스가 추구하고 있는 이 액체 생검 자체가 이 기존 타 경쟁사 대비해서 보시는 것처럼 위, 간, 대장, 췌장, 폐, 유방, 난소, 전립선 등 8개 암종을 동시에 검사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. 이런 부분에서 이 미충족 의료 수요가 큰 이 암에 대해서 여기서 더 좋은 모습을 나타낼 가능성이 보이고 있고, 또 이 액체 생검이 왜 중요하냐면 이 암을 조기 진단했을 때 이 ctDNA라는 것을 분석을 합니다. 이제 10mg의, 아, 죄송합니다. 밀리그램이 아니라 이 밀리리터에 이제 혈액을 채는데, 이제 그 혈액 소량, 혈액 내에 ctDNA라고 있습니다. 이 ctDNA를 검출하고 분석하여서 이 암 치료 전략을 나아가게 있다라는 건데, 이 기존에 여기에 대한 이미지가 좀 좋지 않았어요. 그 이유가 임상 데이터와 논문 그리고 FDA 승인 없이 이제 피 한 방울로 수백 가지의 질병을 진단할 수 있다라는 이 테라노스 사건 이후로 심리 자체가 좀 좋지 않았지만, 현재 이 액체 생검의 수요가 다시 재차 커져가고 있고, 또 이 ctDNA를 재차 잘 분석해가지고 이 암에 대한 정확도를 불러오고 있는 만큼 현재 여기에 대한 기술력 가장 중요하고 이 부분이 재차 부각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현재 이 아이엠비디엑스가 보시는 것처럼 프로파일링, Cancer Detect, Cancer Find 이 분야에서도 이 굉장히 크게 기술력, 죄송합니다. 이제 프로파일링, 이제 재발 모니터링, 이 screening에 대한 부분도 다 모두 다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, 올해 아까 말씀드렸던 이 기존 암 8개에서 더 나아가서 20개 정도, 20종까지 더 확대를 추구를 하고 있고, 비용 구조 개선을 통해 이 100만 원에서 30만 원을 낮추고 시장 점유율을 큰 폭으로 차지하려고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현재 이 Cancer Find와 이 Cancer Detect를 통해서 현재 이 미충족 의료 수요가 큰 이 암에서 더 좋은 모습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기존 영상검사 같은 경우 좀 한계점이 있었어요. 근데 이 부분을 효과적으로 보완을 했고, 이 아직까지 연구과제 중심인데 현재 이 아이엠비디엑스가 3분기부터 신의료기술 이 평가 접수를 통해서 본격적인 이 상업화를 시작하게 될 시 여기에 대한 실적 부분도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실적의 개선, 실적이 어느 정도 좀 적자폭이 줄어들거나 매출액이 크게 증가하거나 이런 기대감이 있는 만큼 이 아이엠비디엑스 우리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죄송합니다. 이제 이번 주 26일 날 이제 여의도에서 NDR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 수급 자체가 이 기대감이나 그런 방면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함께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현재 이 아이엠비디엑스의 차트 현황을 함께 보신다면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엠비디엑스 이 구간에 저항 라인 지켜보인다, 이 구간에 저항 라인 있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. 하지만 지속적으로 물량 잘 소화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수급 방면 불러오면서 좋은 움직임 나타낸 만큼 제가 이 구간에 저항 라인 있다, 이 구간에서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소화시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지만, 하지만 여기에 대한 부분 크게 저항 없이 돌파가 나와주면서 굉장히 좋은 움직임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윗골이 좀 나오면서 아직 이 물량 소화의 길을 걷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, 그 다음 저항 라인으로 봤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의 저항 라인 우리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, 또 2만원이라는 이 round figure 가격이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소화하게 될 시 추가적으로 좋은 움직임 우리가 재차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이 아스트라제네카와 기술 협업 논의가 있고 여기에 대한 이 기대감 얼마든지 재차 반영될 수 있을 만큼 이 아이엠비디엑스가 이제 시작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현재 이 아이엠비디엑스의 수급 현황을 보시면 외국인 기관 어느 정도 수급이 들어오다가 금일 좀 수급 자체가 크게 이탈이 나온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런 부분에서 현재 주가가 이 훼손된 부분은 없이 현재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내일 이 모습이 재차 반영될 수 있는지 그 여부를 좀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, 현재 지속적인 양봉을 띄우면서 조정 없이 좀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 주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 조정이 다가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여부를 좀 봤을 때는 이 구간 강하게 돌파해 준 만큼 이 구간이 1차 지지라인, 그 다음 2차 지지라인은 이 구간의 매물 라인을 우리가 지켜볼 수 있고, 현재 5일선 올라오고 있는 만큼 5일선 강하게 지지를 받아준 만큼 이 5일선의 부분도 이탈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 여부를 함께 판단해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이 아이엠비디엑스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고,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 주신 점 감사합니다.